이 끝에서 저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아멘. 예, 계속해서 이 제자들의 질문이 있었죠. 제자들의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자들의 질문은 이러했습니다. 주의 오심, 예수의 재림이죠. 주의 오심과 그 세상 끝에는 어떤 징조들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그날과 그 시각은 알 수 없지만 어떠한 징조들이 나타나겠습니까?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그래서 15절에 그러므로로 시작하는데요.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대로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이라는 이제 징조를 하나 말씀하시죠. 그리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다니엘 선지자, 당시로부터 약 600년 전의 선지자이죠. 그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한 말씀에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니엘서 11장 31절인데요. 군대는 그의 편에 서서 성소 곧 견고한 곳을 더럽히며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하는 가증한 것을 세울 것이다 라는 예언의 말씀이 있었죠. 그리고 이제 12장에도 있습니다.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할 가증한 것을 세울 때부터 1290일을 지낼 것이요 라는 그 대예언 선지자였죠. 예수께서 이 예언의 말씀을 이제 인용하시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성경에서는 괄호로 처리되어 있죠. 읽는 자는 깨달으라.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이미 예언된 말씀에 다니엘서인다. 근데 읽는 것으로만 그치지 말고 깊이 생각하고 잘 이해해서 깨달을 것을 강조하신 것입니다. 우리 성경 말씀은 물론 이렇게 쉽게 읽어지는 부분도 있지만 또 이것이 진리의 말씀에 대해서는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거나 이렇게 분별력을 갖고 있지 않으면 감지할 수 없는 경우가 많죠. 예수님께서도 이 경우에 말씀하신 것이죠. 세상 끝날에 대한 이러한 예언의 말씀은 너희가 깨어있어야 된다. 분별력을 갖고 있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그날이 와도 감지할 수 없다라고 경고하신 것이죠. 다니엘서만이 아니라 이제 오늘 본문에서 그때에 그날에, 그때에 그날에 멸망에 가증한 것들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는 그날에 라고 말씀하실 때에 16절부터는 너희가 취해야 할 행동은 무엇인가? 그것을 보거든 산으로 도망하라. 산으로 도망하여서 몸을 숨기라. 밭에 있는 자도 그대로 그 자리에서 곧바로 도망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누가복음에서도 이 같은 내용이 있는데요. 그 다음에는 좀 더 이렇게 덧붙여져 있습니다. 누가복음 17장에 보니까 그날에 이제 같은 건데요. 만일 사람이 지붕 위에 있고 그의 세간이 집안에 있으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가지 마라.
의미가 없다. 너는 즉시 도망하라는 것이죠. 밭에 있는 자도 그와 같이 뒤로 돌이키지 말 것이니라 하시면서 덧붙이신 말씀이 롯의 처를 생각하라. 소돔과 고모라였었죠. 롯의 처를 생각하라. 뭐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그런 식의 어떠한 조금이란 노력도 의미가 없다. 오히려 그런 자는 잃을 것이요, 잃는 자는 말씀대로 행하여 잃는 자는 오히려 살리라라는 말씀인데요. 오늘 본문에서 21절에서 이제 그 이유를 이야기하시는 거죠. 이는 너희가 듣고 보지도 못한 큰 환난이 있을 것이기 때문이다. 큰 환난이 있는 것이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래서 우리가 전무후무한 대환란이다라고 이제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 환난이 있기 때문에 무슨 뭐 지붕에 있다가 집에 내려가서 새가 몇 가지, 또 밭에 있다가 뭐 옷을 가지러 집으로 들어간다는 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그런 전무후무한 대환란이 있다. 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AD 70년이죠. 로마의 디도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고 성전이 이제 완전히 파괴되는데요. 그때 사건으로 이렇게 여기기도 합니다. 우리 역사학자 중에 그 요세푸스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예루살렘의 함락 보고서에 있는 내용을 이렇게 갖다 적었어요. 당시 유월절 절기죠. 굉장히 큰 절기입니다. 그 절기에 이렇게 참석하기 위해서 성내는 평상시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있다. 보통 뭐 50배에서 60배 사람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로 인해서 로마 군인들의 학살로 인한 사망자는 110만 명이 넘었다. 포로가 된 사람만도 9만 7천 명이었다라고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덧붙여서 그때 상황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유대의 땅은 전쟁 참화로 각종 질병들과 기근으로 크게 고통하였고, 뭐 장례식을 치르는 거는 생각할 수도 없었고, 심지어 자기 자식을 잡아먹는 여인도 있었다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도망쳐 나와야만 목숨을 부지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뭐 이 땅에 있는 거 뭐 하나 미련 떨 것이 아닌 것이죠. 그렇다면 이 AD 70년 예루살렘 성 함락과 성전 파괴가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그 대환란, 세상 끝날의 대환란인가 하면 그렇지는 않습니다. 역사 가운데 벌어졌던 끔찍한 참변들이 이제 있었지요. 저희가 역사 속에서 배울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그날, 그때 있을 이 전무후무한 대환란, 예수님 말씀대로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란이 없었고 후에도 없을 것이라고 한 대환란의 전조이자 예표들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와 아직이라고 하는 그 사이의 종말의 시대를 살고 있는 거죠. 종말의 때에는 여러 환란들이 이 대환란으로서의 점진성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대환란에 대한 예수님의 설명은 계속됩니다. 22절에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다. 모든 육체가, 모든 생명체겠죠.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시리라. 이런 어떤 환란이라든가 이런 것이 우연에 의한 것이 아니라 여전히 하나님의 통제 안에서, 섭리 안에서 이루어지는데, 특별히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서 그날들을 감하시리라는 말씀입니다. 보존하시리라. 그들을 보존하시리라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실 때, 그죠? 최후 심판이지 않습니까? 사상 초유의 대환란이 될 것은 자명한데, 그럼에도 지금이나 그때나 그 택하신 자들을 지키시고 구원하시고자 그 기간을 단축시키신다는 자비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아는 성도들은 대환란 때에 어찌 해야 되는가, 어떠한 그 내면의 생각과 자세를 가져야 되는가 하는 것은 어제 본문에서도 나왔지만 잘 견디는 자는 잘 견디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물론 세상 끝날에 대환란만이 아니죠. 이것이 그렇게 잘 견디는 삶을 살지 못하다가 갑자기 대환란 때에 잘 견뎌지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범사에 매사에 이렇게 인생에서의 크고 작은 환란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고난의 때에 그 믿음 붙들고 잘 견뎌가는 것, 그런 내면 세계가 이렇게 성장해 가고 성숙해 가는 것, 그것을 말씀하신다는 생각이 듭니다. 믿음 붙들고 잘 견디어 가는 자는 대환란 때에도 그 날들을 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견디리라는 것이죠. 그리고 주 오심에 대해서, 주 오심, 파루시아라고 하는데요. 주 오심에 대해서 우리 마지막 세 개의 구절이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었죠. 아까 같이 읽으셨는데요. 그날 환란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진다. 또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한다. 별들이 하늘에서 다 떨어지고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린다. 지금 요만큼만 읽어봐도 그렇죠. 창세 이후로 지금까지도 이런 환란은 없었죠. 그때 인자의 징조가 어디서 보이는가? 하늘에서 보인다. 하늘은 누구나 볼 수 있죠. 그렇죠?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할 것이며 대심판이기 때문입니다. 인자가 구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시는 것을 보리라는 거예요. 본다는 것이죠. 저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어서 그들이 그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시리라. 사방에서 모으시리라. 그러니까 그 택하신 자들이 어디에 있든지 간에, 어디에 있든지 상관없이 한 사람도 빠짐이 없이 다 모으시리라 하는 파루시아 주의 오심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오늘 본문에서 알게 되는 주의 오심, 주의 재림은 이제 이런 것이죠. 첫째로 주의 재림이 예상치 못한 때에 갑자기 이루어진다. 지붕에 있거나 밭에 있거나 그대로 도망하라고 하는 그런 표현이 있었던 것이죠. 급작스럽게 돌발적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예고하는 것이죠. 이 본문에 의하면은 내일 오실지 내일 모레 오실지 언제 오실지 우리는 아무도 알지 못하는 것이죠. 둘째로는 이 특정한 장소로 오시는 것은 아니다. 어느 뭐 거룩한 장소라고 해서 어느 섬나라, 뭐 어느 뭐 어디 뭐 예배당 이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번개가 순식간에 동쪽에서 서쪽까지 나타나듯이 주의 재림 역시 장소에 제한받지 아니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디가 거룩하다, 뭐 어디로, 뭐 미국 어디로, 어디 섬나라로 한다는 것은 잘못된 말인 것이죠. 세 번째로는 주의 오심은 굉장히 선명한 그 선명성입니다. 분명하고 단호하다는 것이죠. 모든 사람이 공히 인지하게 되는 주의 오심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뭐 특정 그룹에게만 뭐 은밀하게 뭐 우리만 뭐 그 사람의 계시를 통해서만 뭐 알게 되는 그런 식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한 뭐 이게 주 오심인가? 어디에 주가 오셨다는데? 하는 식으로의 어떤 모호한 것이나 애매함도 없다는 것이죠. 물론 그때는 신학적인 논의도 전혀 필요가 없는 것이죠. 모든 사람이 주의 오심을 눈으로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 땅에 사는 성도에게 있어서 뭐 저 자신을 이렇게 생각해 봐도 나에게 가장 큰 기쁨과 혹은 감격과 소망이 되는 것은 무엇인가? 나는 지금 무슨 소망을 붙들고 있는가? 이렇게 생각해 볼 때 오늘 본문을 보더라도 이 성도에게서는 이 주 오심이 가장 큰 소망이다. 이것에 견줄 만한 이 땅에 다른 소망이 없구나. 내가 붙들어야 될 것은 주님의 다시 오심, 주의 오심, 이 소망을 내가 굳게 붙들고 그것에 견줄 수 없는 자잘한 것들, 그런 것들은 내려놓을 수 있어야겠구나, 내려놔야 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또 한편으로 더 나아가서 이 소망을 알게 됐다는 거, 이 소망을 내가 품게 됐다는 거, 믿음 갖게 됐다는 것, 이것 자체가 그때에서만이 아니라 지금도 오늘을 사는 저에게, 우리에게도 얼마나 큰 은혜인가. 이 소망을 모든 사람이 다 품는 것은 아니거든요. 비교해 보면은 이 소망을 저에게 믿음으로 또 이것이 저에게 품에 이렇게 마음에 믿어지지 않았을 때는, 알지 못했을 때는 어땠었는가. 뭐 젊은 날에 뭐 대학 시절 이렇게 생활을 해보면 뭐 세상에 속한 뭐 소망이라도 할 수도 없는 것들이거든요. 그게 뭐 꼭 그래야 되고 그래야 뭔가가 뭐 무슨 크게 뭐가 좋은 건지 알고 했던 얼마나 말 그대로 헛된 소망들이 많았습니까? 헛된 것들을 많이 붙들고 뭐 그게 꼭 돼야 되는지 알고 했던 것들이 참 많습니다. 아침 햇살에 뭐 금방 사라지는 아침 이슬과도 같은 거, 뭐 들판에게 깔려있는 서리와도 같은 것이죠. 헛되고 헛될 뿐입니다. 이 주 오심에 대한 이 벅찬 소망을 품은 사람, 성도로서 사는 것이 정말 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따라서 이 큰 소망을 품은 자답게 이 땅에서의 삶에서 붙들어야 할 것이 무엇인가, 또 내려놔야 할 것들이 무엇인가, 이렇게 분별해가며 언제 어디서든지 주 오심을 기쁘게 맞을 수 있도록 늘 깨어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아까 부르셨던 찬송가, 새 찬송가.